예, 안녕하세요. 제이에스티나 그리고 미코. 제가 이렇게 두 번째, 아니죠, 세 번째 녹, 녹화를 했다가 소리 녹음이 안 돼서 다시 한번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정말 정성껏 그리고 최선을 다해 상담을 드렸었는데 하필이면 소리 녹음이 안 돼가지고 지금 모든 고객분들 거를 다시 한번 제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섯 시가 되고 이제 저녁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정말 정성껏은 하지 못하겠지만 간략하게 짚어드릴게요. 핵심만 짚어드릴게요. 제이에스티나 누구나 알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죠. 뭐 시계로 많이 알려져 있고 브랜드, 명품 하면은 제이에스티나입니다. 뭐 러시아, 중동, 터키, 중앙아시아 상류층들이 소유하고 싶어하는 명품 시계 브랜드가 뭐냐면은 제이에스티나예요. 현재 수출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내수가 오십 퍼센트 정도 차, 타 차지하고 있어요. 결국은 이건 뭐냐면은 내 브랜드를, 나의 브랜드를 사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이렇게 볼게요. 결국 여기의 핵심은 뭐예요? 마케팅이에요. 그 브랜드를 유지시키는 거는요, 마케팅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해요. 얘는 스타 마케팅을 주로 하거든요. 누구를 쓰고 있나 봤더니 김연아, 소녀시대, 김수현, 손연재, 송혜교, 한지민, 공효진, 고준희, 박보검까지 있어요. 신민아까지. 진짜 탑 배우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이에스티나라는 브랜드가 어, 명품에 대한 소리를 듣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단점은 있어요. 어떤 단점이냐면은 성장률이요. 어, 이천십칠 년도까지 오 년 동안 육 점 팔오 퍼센트를 달성했어요. 성장성이요. 근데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어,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많이 갖고 다니시잖아요. 스마트워치도 많이 나-, 활성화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손목시계에 대한 그 감소율이 무려 삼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율을 보이고 있어요. 이걸 제이에스티나도 알았다는 사실은. 그래서 발빠르게 어디에 진출했냐면은 화장품에 진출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이에스티나라는 명품 브랜드에 뭐가 접목돼요?
화장품이 접목된다면은 설화수를 뛰어넘는, 설화수는 아시죠? 얘는 광고도 잘 안 해요, 설화수는. 근데 명품이에요. 상류층만 쓰는 그러한 브랜드에 대한 어, 영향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볼게요. 분석 자료나 이런 거를 보게 되면은 이제 화장품을, 화장품은 아직 안정성, 안정기로 접어들지 않았단 말이에요. 아무리 브랜드 마케팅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손목시계 부분이 주력 상품이었던 손목시계가 이십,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돼요? 화장품이 삼십 퍼센트 성장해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죠. 그래서 그러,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화장품이라는 브랜드를 론칭했고, 론칭함으로 인해 그러한 가능성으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제 실적 발표일이 다가오고 이러한 그 결과값들이 나오는 시기가 오잖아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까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빨간 선 있죠. 이 빨간 선은 수급 분석 프로그램에서의 어, 세력 평단가 부분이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사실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받겠죠. 저는 저희 회사는 이렇게 매매를 많이 해요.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 매매 기법도 많이 오픈해 놨잖아요. 그거 보시면 좀 아실 것 같아요. 음, 실적이 나오는 종목들, 그리고 재료가 있는 종목들도요. 세력을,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지 않으면은 주가는 올라가지 않아요. 그거의 핵심적인 종목이 필링크라는 종목이에요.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필링크라는 종목을 조금 어, 얘기해 드릴게요. 아, 아니다. 회원님, 저희 종목 중에 제가 필링크라는 종목을 상담한 종목이 있어요. 동영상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이에스티나는 굉장히 기대감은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이기는 하지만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더 나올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코. 미코도 마찬가지고 회원님이 보유하신 종목들을 보니까 다 성장성이 가능한 종목들이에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서는 회원님이 매수한 것 같아요. 어, 미코는 이렇게 볼게요. 단순하게 뭐 회사 좋아요. 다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 구간 어, 칠천칠백팔십 원 구간과 칠백사, 칠천사백사 원 구간, 요 구간을 이탈하면은 일정 부분 손절을 하시되, 만약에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 그럼 재차 반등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수익권이신데 뭐 굳이 칠천사백 원에 손절을 하시더라도 이거는 수익이시잖아요. 안전하게 가시는 게 맞아요. 지금 지수 자체가요, 변동폭이 굉장히 커요. 굉장히 대내외적인 이슈도 많고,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회원님 고생하셨고요. 제가 나, 다음부터는 음, 방송 장비를 조금 잘 체크해서 뭐 두 번, 세 번 녹화하는 일이 없도록, 그리고 그래서 회원님이 어, 원하는 시간대에 이런 종목 음, 분석 내용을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